자, 리버 피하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리버 피하면 됩니다. 몇 레벨까지 있는지 모르겠다. 일단 한번 해보자고. 그리고 요거 팀전입니다. 한 명이라 도착하면은 요렇게 다음 레벨 넘어갑니다. 가보자. 오, 이거 피차네? 어, 야! 판정 좀 빡세네? hitbox가 좀 크다? 아예 아예 리버 쪽 안 간다는 생각으로 해야겠는데? 오씨, 이거 죽네. 좋은 경험이었다. 와, 잠깐만. 오씨. 제법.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여기냐? 여기니? 여기니? 나이스, 좋아. 오, 탱크. 시즈 모드는 왜 있는 거죠? 야, 슬슬 어려워지는데? 나중에 설마 overlord 주는 거 아니겠지? 몇 레벨까지 있으려나? 어, 판정이 좀 극혐이라서 아예 리버한테 안 닿는다고 생각해야겠다. 아, 가도 안 죽을, 아, 옛날 맵이라 그런가 봐. 어. 좀 트리거가 뭔가 있나 보네. 바로 죽거나 살짝 늦게 죽을 때도 있나 보네. 일단 가보자. 어, 뭐야. 야, 탱크에서 골리앗 되면 더 이득이, 더 상향 먹은 거 아님? 오, 야, 나 이거 살았어. 개이득? 싸비득? 어, 주황색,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오, 메딕. <laughs> 판정 이상하다고? 오케이, 운빨. 운빨인 거 확인. 죽으면 재수 없는 거고, 안 죽으면 개이득이고. 가보자고. 끝을 향해서. 와, 씨, 미친. <laughs> 어, 개잔인하네, 와. <laughs> 야, 잠깐만. 아씨. 아, 뭐냐. 파란색 존나 불쌍하게 죽네. 와, 저게 죽네. 아, 잠깐만. 야, 슬슬 이제 좀 애들 이속 느려지니까 우리 유닛이 좀 차분하게 해야겠다. 어, 나이스. 어, 뭐야. 발실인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이속이 의미가 없는 거냐? 뭐야, 이거? 원래 제일 빠른 유닛 나오고 점점 느려져야 되는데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일단 그냥 가보자. 아씨, 야, 얘들 잘하는데? Dragoon? 몸뚱이 존나 커짐? 팀플이라 다, 다행이구만. 제껴, 씨, 몰라.
한 명이라도 도착하면은 라운드 넘어가니까 좋다. 기다렸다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 나이스. 오, 몸통 존나 커짐. 아, 와, 중앙 과감한데? 센터 그냥 뚫어버리네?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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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사이로 조져. 어, 연두 뭐야, <laughs> 진짜만. 어, 뭐야, 연두 살아있네? 어, 뭐야. 바로 저글링 뭐야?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싫어? 지 맘대로네, 그냥. 어이, 발업 저글링이 십 레벨에 나온다고? 아, 근데 저 블로킹 빡센데? 어, 뭐야. 나이스. 이번에는 속업 히드라. 야, 씨. 나도 꼬린 한번 해야 돼. 지금 너무 개 싸버스다. <laughs> 주황색, 야, 주황색 센터로 계속 뛰는데 존나 잘 꽂네. 어, 달리기 쌉고수구만. 나이, 어, 뭐, 에? 임페를 준다고? 뭐야, 이거? 납득이 되지 않는 유닛 분배인데? 응, 안 찍어? 어, 나이스 드론. 주황색 그냥 센터로 쭉 <laughs> 꽂아가지고, 씨, 개잘 피해가네. 나도 간다. 아, 좋아, 좋아. 하이언? 오, 오, 각치기 보소? 나이스. 오씨. 발업된 울트라긴 한데 몸땡이가 아주 큽니다. 아, 도착! 조졌다. 야, 조졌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갑자기. 아, 갑자기? 아, 이거 뭐야? 갑자기 리버 주는 건 아니지 않냐? 야, 이제 레알 개빡겜 해야 된다. 오, 갑자기 리버를 준다고? 아니. 아이, 비켜, 씨. <laughs> 씨, 갑자기 리버 주는 거 존나 웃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파랑색 지금 지렸다. 나도 이제 출발. 자, 갑니다, 갑니다. 파랑, 파랑 파이팅하고 쫓아갈게. 지금 선두 파랑, 그 다음 보라, 그 다음 나. 아, 제발! 어, 야, 파랑 들어가겠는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오, 파랑? 파랑 설마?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제, 야, 잠깐만, 이거. 아! 와, 나이스. 나 이거 왠지 갇혀서 죽었을 것 같아. 자, 여기까지. 오케이, 지지.